이제 날
와, 벌써. 폭스 9! 별로 안 좋은 거네.
폭스 안 좋아. 폭스 X가 좋지. 불바인. <laughs>
아, 오늘 야식 뭐 먹지?
하루살이
아니, 제가 오버워치 할 때, 뭐야, 뭐?
먹었다. 두 번째. 스펙터 두 번째. 스펙터 두 번째.
빨리, 빨리, 빨리. 과연, 새벽, 우와! 미쳤다!
샤샤!
와, 샤샷.
샤샷이다, 샤샷, 진짜. 아하! Good good.
새벽에 하니까 별로 안 줄어드네, 바로.
Good good. Good good, good good.
또, 붕대네?
라따뚜이님 이라샤이마세이.
붕대는 뭐 해야 되지?
2500개 두 개면 개이득이지.
라따뚜이님 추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재밌는 거 없나?
다음에도 봬요.
리퍼 해야겠다. 오늘 새벽 1시까지 방송? 아, 벌써 1시구나.
연장 근무 되겠는데, 이러다가. <laughs>
빨리 누군가 스케줄 맡겨야 돼. 그래야 노을님이 12시간 방송한단 말이야.
개씨발 새끼야, 미쳤구나, 니가 진짜로.
<laughs> 빨리 여러분 카트에 현질하세요.
스펙터 두 개 먹었습니다.